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나의 이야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지요. 어, 요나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요나는 선지자였고요. 그리고 칠백오십 년 전후, 칠백육십, 기원전 칠백육십 년경 북이스라엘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마 호세아 선지자, 또 미가 선지자 이런 사람들하고 거의 시대가 겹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아밋대 아들 요나는 이제 여로보암 이 세라고 하는 사람이 북이스라엘 왕으로 있을 때 활동하던 선지자였습니다. 근데 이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거지요. 근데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니느웨라고 하는 이 앗수르의 수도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하라는 겁니다. 근데 앗수르와의 관계, 지금 앗수르가 아직은 이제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점령하던 때, 그 뒤로 이제 한 사십 년, 사오십 년 뒤에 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점령하거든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 그보다 한 삼사십 년 또는 사오십 년 전에 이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그 성읍에 가서 말씀을 전하라는 겁니다. 말씀을 전하는 내용이 거기가 너무 악독이 심하니까 그 악에 대하여 선포하라는 거지요. 그래서 나중에 요나가 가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이 성읍을 멸할 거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근데 요나가 하나님의 부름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름에 순종하지 않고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갑니다. 이 니느웨는 북 동쪽으로 가야 되는데 요 다시스라고 하는 곳은 서쪽 끝, 그러니까 지구 끝이라고 봤던 거예요. 땅 끝이 다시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반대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자, 요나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이제 니느웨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했을 때에 왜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반대로 갔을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잘 듣고 가장 잘 순종해야 될 선지자인데 그 선지자가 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니느웨로 가지 않고 반대편 다시스로 가려 했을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이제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예루살렘에서, 예, 아니죠. 그 이스라엘 지역에서 여리고 욥바로 내려가고 그 욥바에서 배를 타고도 배 위에 있는 게 아니라 가장 밑창에 내려가서 숨은 겁니다. 숨어서 그렇게 잠이 들어있는 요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 근데 요나가 여리고로 가는 거, 여기 그 니느웨로 가는 걸 그렇게 싫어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뭐냐면 이 니느웨, 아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그때 당시 굉장히 강력한 나라로 부상을 하면서 북이스라엘에게는 굉장히 위협적인 나라가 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계속해서 이스라엘에게는 위협적일 뿐만 아니라 또 요나는 나름대로 그런 느낌이 있었을 거예요. 이 아수르가 얼마만큼 북이스라엘에게 해가 될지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수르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했고요. 근데 하나님은 거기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니까 받아들이기가 너무너무 힘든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에도 우리가 정말 하기 싫은 것 해야 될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 뭔가를 시키는데 그게 정말 하기 싫은 어려운 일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어렵고 힘든 일인 경우는 그래도 그래도 어렵지만 해야 된다라고 하는 당위성이 있어서 할 수 있는데, 원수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 오히려 금방 망했으면 좋겠는데 요나의 마음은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수르가 그냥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멸망받으면 딱 좋겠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라고 하는 거는 회개를 촉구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나중에 하나님께서 요나가 선포한 그 말씀 때문에 그들이 회개할 때에 진노를 돌이키십니다. 재앙 내리기를 돌이키셔요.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에 그런 경우가 종종 있지요. 과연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가? 그 악한 자들을 왜 내버려 두실까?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에 우리가 그런 궁금함들이 참 많아요. 왜 악한 자들이 잘 될까? 또는 저 못된 사람들이 여전히 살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데 왜 하나님은 저들을 그대로 둘까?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걸까? 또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는 정말 하기 싫은데 왜 하나님은 굳이 그것을 나에게 시킬까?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의 궁금함이 있는 겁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 한번 보시죠. 자, 요나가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랐습니다. 그는 배 가장 밑에 가서 이제 잠이 들어 있는데 그 사이에 이 배는 풍랑을 만나서 요동을 칩니다. 근데 사공들이 두려워서 이 배를 어떻게든지 육지로 돌리려 하는데 돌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폭풍우에 배가 깨어지거나 배가 침몰하게 되면 그들 다 죽을 거예요. 얼마나 겁이 났겠습니까? 그래서 힘을 저어서 노를 저으려 했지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배에 있는 짐들을 다 바다에 던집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이 로마를 향해 갔던 배가 그랬었지요. 유라굴로라고 하는 풍랑을 만났을 때 사공들이 그 짐들을 다 버립니다. 이게 다 돈이었거든요. 이게 돈이 상관없는 거예요. 죽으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나중에는 배에, 배에 필수적인 짐까지도 다 내버리는 그런 상황까지 갑니다. 오늘 여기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근데 이 재앙이 어디서 왔는지 이 배 탄 사람들이 궁금해서 제비를 뽑았는데 그 재앙이 요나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나에게 이렇게 묻지요. 여기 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같이 읽어보지요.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요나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구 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 하나님을 섬기는 자고, 그리고 이 재앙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데 그 이유가 뭐냐? 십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지요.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자, 보통 사람들의 생각도 신이 뭔가를 우리에게 맡겨주면, 뭔가 명령하면, 뭔가 일을 맡겨주면 그 순종하는 게 마땅한데 요나는 지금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을 가고 있는 겁니다. 바다는 점점 더 흉흉해집니다. 뱃사람들은 어떻게든지 벗어나려고 애를 쓰지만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요나에게 물어요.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이 바다가 잠잠해질 수 있겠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요나가 이런 대답을 해요. 십이 절 보지요. 같이 읽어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자, 요나는 다 알고 있어요. 자신 때문에 지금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고 또 자신 때문에 지금 위기에 처해 있다는 것을. 그리고 자기를 바다에 던지면 잠잠해질 것이다. 근데 이제 뱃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요나를 살리려고 해요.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게 됩니다. 던지니까 조용해지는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구나. 바다에 던지니까 뛰노는 것이 곧 그쳐서 그들이 크게 두려워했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나를 통해서, 요나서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그겁니다. 하나님의 긍휼함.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세요. 악한 자들도 사랑하고 또 선한 자도 사랑하십니다. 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죄인들이 회개하는 것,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이 크게 기뻐하십니다. 어쩌면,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니느웨가 그 큰 성읍이 이 멸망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게 아팠던 거지. 예를 들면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걸 기뻐하셨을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결코 아니라는 거지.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으시다. 언제나 옳고 언제나 바른 것이기 때문이죠. 근데 요나는 하나님의 부르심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얼굴을 피하여 도망을 쳤던 거지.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가 싫은데, 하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이 부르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요, 순종하는 게 최선인 줄 믿습니다. 요나도 아마 정말 정말 하기 싫지만 하나님이 부르시니, 하나님이 시키시니 하겠습니다 하고 갔다면 이런 고생, 그리고 이런 뱃사람들에게 이런 고통도 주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이미 이 뱃사람들은 물건을 다 바다에 던졌기 때문에 생명은 부지할지 모르지만 아마 큰 손해를 입었을 거예요. 누구 때문에? 요나 때문에. 순종하지 않은 한 사람 때문에 이렇게 많은 이들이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근데 한 사람의 순종으로 인하여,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구원 얻는 것처럼 우리의 순종이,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지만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요나, 저는 요나의 불순종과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나중에 요나의 이야기를 하지요. 요나의 어떤 면, 불순종의 모습이 아니라 그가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있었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인자도 그렇게 될 거라고 말씀을 하셨었지요. 예수님께서도 여러분 십자가를 지실 때 얼마나 고통스러웠어요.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했죠. 주여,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과 죽음의 그 공포가 육체를 입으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그대로 임했던 겁니다. 어떻게든 피하고 싶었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끝까지 순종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게 하옵소서라고 하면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근데 요나는 어때요? 요나는 자기가 싫은 것, 하나님의 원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싫다는 것 때문에 도망을 쳤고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안겨주었던 겁니다. 그러나 그냥 도망쳐서 사라져버렸나요? 아닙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손 안에. 결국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서 선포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 마음에 안 드는 일을 해야 될 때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행하세요. 여러분 빨리 순종할 수 있, 순종할수록 손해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기 때문에요. 어떤 일이든지 부르시면 곧바로 순종하고 그때부터 주의 일을 행하시는 겁니다. 물질에 손해가 있습니까? 건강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시간이 없습니까? 아니면 이것이 너무 힘들어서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을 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우리가 순종하면 결국 하나님의 선이 이루어지거든요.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빛된 교회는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이 부르실 때 아멘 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도 마찬가지예요. 하고 힘들어 뺀질뺀질 되다가 결국 붙잡혀 와서 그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실 때 주님 정말 힘듭니다. 제게 용기를 주시고 또 감당할 힘도 주세요. 가겠습니다. 그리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빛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